네, 첫 번째 작전명입니다. 인정받는 K 자동차인데요. 우리 한국 현대차와 기아, 현대모비스가 신용등급이 상향됐습니다. 때문에 대외 신인도가 상승하면서 긍정적인 효과가 기대된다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한규수 매니저님, 긍정적인 효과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긍정적인 효과는 많죠. 일단 국가신용, 그 국가신용도 그 등급도 그렇고 이제 기업들에 대한 신용 등급이 일단 상향 조정이 되게 되면 그 회사가 해외에서 자금을 조달할 때 저리로 자금을 조달할 때 굉장히 유리한 그런 상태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기업의 재무구조라든가 기업에 대한 신뢰도가 높기 때문에 또 저리로 또 역시 이제 자금을 빌릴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자금 부담에 대한 부담도 상당히 많이 낮아질 것이고요. 주가 측면에서는 이런 국가, 어, 이런 그 신용등급 상향 조정은 외국인 투자들의 주식 매수세를 이끌어낼 수 있는 굉장히 큰 호재로 이렇게 자리매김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일단은 현대 그리고 기아 그리고 현대모비스 아시겠습니다만 우리나라 이 현대 기아 자동차의 실적과 그리고 성장성 그리고 경쟁력 자체가 지금 굉장히 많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 이제 어, 폭스바겐을부터 해가지고 도요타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삼 위, 삼 위의 글로벌 어, 빅 쓰리 업체로까지 부각이 될 정도로 그 위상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요. 장기적으로 현대 기아 자동차가 글로벌 top pick, top pick 업체로 부각될 것이다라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이런 어떤 신용등급 상향 조정이라는 재료까지 굉장히 나왔기 때문에 아마도 이 재료는 상당히 긍정적인 호재로 계속해서 작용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회사 같은 경우 자동차 업체들 같은 경우는 지금도 주가가 굉장히 강력한 반등세를 기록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방 경직이 나올 정도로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수는 계속 이렇게 들어왔고 앞으로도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수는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이들 종목은 단기적으로 올라서 약간의 조정과 숨고리 장세는 나오더라도 시세 자체가 무너질 가능성은 높, 높지 않고요. 중장기적으로 외국인들의 장기적인 매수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서 이런 호재들, 그러니까 좋은 업체가 계속해서 호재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자동차주들의 주가가 단기로 올랐지만 시세는 그렇게 쉽게 무너질 가능성은 높지 않다라는 측면에서 이런 기사들을 매매하시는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대외적 신인도가 상승하면서 비용 절감에 대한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또 호재가 계속 연속으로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한규수 매니저님, 호재를 하나 더 찾아봤습니다.
네.
현대자동차, 인도 주식시장에 아이피오가 관측된다라는 전망도 있더라고요.
네.
이 부분도 그런 호재로 작용될 수 있을까요?
어, 그럼요. 그것도 이제 분명히 호재가 되겠죠. 지금 이제 현대기아자동차들은 이제 해외 현지 쪽으로 계속해서 뻗어나가고 있는 이런 형태이고, 지금 글로벌 국가들 중에 가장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나라가 이제 인도입니다. 그 시장에서 아이피오를 통해서 새롭게 신규 자금을 또 그, 어, 신규 자금을 끌어들일 수 있겠고, 그 신규 자금을 통해서 인도 전역에 걸쳐서 어, 공격적인 어떤 마케팅과 또 시설 투자를 통해서 새로운 어떤 성장 모멘텀이 부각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특히나 인도 시장 자체는 이제 막 성장하고 있고 인구 측면에서도 중국을 앞설 정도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고요. 또 젊은 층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굉장히 역동, 역동적인 그런 나라로 평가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현대 기아차에 대한 이미지 자체도 상당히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긍정적인 어떤 시그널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용등급 상향 조정에다가 지금 현재 자동차 그 현대 기아 자동차의 brand name 자체가 높아지고 있는 부분들, 여기다가 글로벌 경기까지만 조금씩 더 좋아진다라고 한다면 아마 현대 기아차의 어떤 성장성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신용등급 상향 조정, 또 인도 시장의 아이피오 추진, 여러 가지 호재성 재료가 굉장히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자동차들의 시세는 쉽게 끝나지 않을 것이고 지금 현재 저피비알 관련주들의 반등 장세 속에서 대장주 역할을 충분히 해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닐까라는 그런 판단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글로벌 주식시장에서 인도 시장이 지금 현 시점에서 굉장히 큰 주목을 받고 있는 만큼 현대자동차의 인도 주식시장 아이피오 관련해서는 긍정적인 흐름을 예견해 볼 수 있다라는 리뷰까지 들어봤습니다. 아, 다음 백인엽 매니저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사실 기아와 현대차 최근에 굉장히 큰 상승을 이어왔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살짝 또 조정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앞으로 전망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자동차가 잘 팔리는지 여부를 판단해야 되는데요. 일단 우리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 북미 지역에서 굉장히 잘 팔리고 있습니다. 일단 지난해 상반기 기준으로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 북미 지역에서 점유율이 십 퍼센트 넘어가면서 기존의 오 위에서 사 위로 올라갔고요. 기존에 이제 지엠, 도요타, 포드 다음에 이제 스텔란티스였는데 스텔란티스를 제치고 현대차 그룹이 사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그만큼 북미 지역에서 잘 팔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전기차 부문에서도 테슬라에 이어서 미-, 북미 지역에서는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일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점유율이 칠 점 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전기차 업체들보다 정-, 어, 현대차 그룹이 잘 팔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테슬라보다 오히려 영업이익률이 잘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가 최근에 주춤하면서 상대적으로 하이브리드 차량이 굉장히 잘 팔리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도 어, 기존 내연기관차보다는 가격대가 비싸기 때문에 현대차 그룹은 아마 올해도 영업이익률이 두 자릿수를 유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률이 한 자릿수대로 떨어졌고 계속해서 판가 인하 압박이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한 자릿대 영업이익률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지만 현대차 그룹은 상대적으로 영업이익률이 두 자릿수를 지속적으로 기록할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투자자 입장에서는 테슬라 같은 종목보다는 오히려 점유율이 상승하고 있고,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두 자릿수를 유지하고 있는 현대차 그룹 매매하는 게 더 어, 적절하다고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저피비알 관련 종목으로도 정부 정책 기대감도 부각되고 있으니까 사실 지난해보다 자동차 판매량이 더 늘어나지는 않더라도 현상 유지만 해도, 해주더라도 정부 정책 기대감 때문에 현대차 그룹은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이 저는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자동차 판매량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백인엽 매니저님, 저피비알 뭐 이런 거 다 제외를 하고 지금 현 시점에서 자동차 섹터 전망이 밝을 것으로 보시, 보시는 거죠?
일단 저PBR 제외하고 이제 자동차 판매량이 지난해보다는 많이 늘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기준금리 인하 시기도 삼월 달부터 오월 달로 좀 연기가 되었던 부분도 있고, 일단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은 속도가 안 나고 있지만 그래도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의 판매량은 보이지 않을 거라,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일단 저PBR 이슈 때문에 기존에 부각받지 못했던 자동차 부품주들도 현대차와 기아만큼의 눈높이가 맞춰진다라면 충분히 upside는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럼 자동차 부품주 관련주 있을까요?
네, 일단 제가 좋아하는 종목은 서연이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연이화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자동차 부품주고 현대차 그룹향 비중이 굉장히 높은 기업인데, 일단 실적을 보시게 되면 지금 지난해 삼 분기 누적까지 매출액이 이조 육천억 나왔고요. 영업이익이 일, 아, 천사백칠십삼억이 나왔는데 서연이화가 시총이 육천이백억밖에 안 되는 기업입니다. 근데 삼 분기 누적으로 벌써 영업이익이 천사백억 이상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저평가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과거 자동차 관련 종목들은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서연이화도 마찬가지고요. 영업이익률이 한 이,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지만 최근에 자동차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고 특히 고가 자동차 판매량이 늘어나면서 영업이익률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는데요. 일단 서연이화의 삼 분기 누적 기준으로 영업이익률은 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까지 상향됐기 때문에 과거 한 자릿수 초반대보다는 훨씬 더 영업이익률이 올라갔고, 전기차 판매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영업이익률은 전반적으로 더 상승할 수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일단 자동차 부품주들 많이 소외되었지만 향후에 현대차와 기아차가 지속적으로 상승한다라고 봤을 때는 자동차 부품주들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현대차와 기아 계속해서 주가가 잘 달려준다면 키 맞추기 관점에서 자동차 부품주 또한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 들어보면서 서연이화까지 들어봤고요. 다음 한규수 매니저님은 네. 자동차 섹터 내에서 혹시 보시는 종목 있으십니까?
어, 일단 저는 대형주 쪽으로 계속 보고 있고요. 역시 이제 대표적인 종목은 현대차를 계속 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주가가 좀 단기적으로 올랐습니다만 여전히 저평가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우리나라 현대차, 기아차를 비롯해서 저피비알 관련주들은 어, 이제는 뭐 미국 증시라든가 중국 증시라든가 이쪽을 많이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 최근 이들 종목이 급등하고 있는 것은 뭐 업황이 좋고 경기가 좋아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정부의 주주환원 정책에 따른 수혜주로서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이고요. 정부의 주주환원 정책은 좀 더 강하게 계속해서 진행이 될 겁니다. 그에 따른 수혜주로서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수는 계속 들어올 거고, 기관과 외국인들은 대체로 대형주를 굉장히 많이 선호하는 그런 형태, 형태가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이들 종목에 대한 어떤 추가적인 반등 가능성이 여전히 크다, 일단 보고 있고, 제가 이제 현대차의 차트를 잠깐 보고 좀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현대차의 이제 차트 주봉을 잠깐 보시게 되면요.
어, 지금 현재 차트를 줄여보게 되면 현대차 주가는 지금 여기서 요만큼 지금 올라온 겁니다. 요만큼 올라온 것이죠. 과거의 차트를 본다라고 한다면 일단 어, 대형주들이 한번 시세가 나기 시작하면 여기서 앞에도 이만큼 시세가 났었고요. 여기서도 지금 이만큼 시세가 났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는 요만큼밖에 안 난 것이죠. 그러니까 현대차 주가가 여전히 저평가됐고 여전히 성장 가치가 있고 여기다가 지금 현재 신용등급까지 상향 조정되고 있는 이런 상태라고 본다고 한다면 이 지금 현재 이 반등은 많이 오른 게 아니라 이제 시작이다라는 그런 관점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봉상의 주가는 단기적으로 올라가지고 약간의 출렁거림이 있겠습니다만 주봉상의 주가는 아직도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어서 저는 짧게 보는 것보다는 좀 더 중기 관점에서 보신, 보시는 게 좋겠고 여전히 보유전략과 함께 주가가 좀 밀리는 조정이 나오게 되면 여전히 저가 매수는 해볼 만한 이런 종목으로 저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지금 또 조정 장세에서 현대차 아직 올라갈 룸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신규 접근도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까지 들어봤습니다. 그럼 자동차는 여기서 정리해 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 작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